미니프라를 좀 구매했어요. 좀? 좀이 아닌가? 많이 구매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완성입니다. 블랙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은 제가 왜 이 상태로 시작하느냐, 저번에 붐붐자 로보 리뷰할 때랑 같은 세팅이죠. 그 말은 뭐다? 네, 오늘도 좀 전대 쪽 메카를 리뷰할 건데 디럭스는 아니고 미니프라를 좀 구매했어요. 좀? 좀이 아닌가? 많이 구매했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좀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꿀매물이라고 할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땐 괜찮은 매물 같아서 일본 그 메르카리라고 중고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했죠. 제가 구매한 게 무엇이냐, 바로 돈브라더즈 미니프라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돈 오니타이진이 있고요. 그리고 토라도라곤진 호룡공신이죠. 여기에 오미코시 피닉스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블랙 오니타이진 <laughs> 해가지고, 네, 지금 무라사메 버전이 아니라 제가 그냥 블랙 오니타이진 버전으로 뒀어요. 여기에서 또 끝이 아니에요. 아직 큰 거 하나 남았다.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 네, 이거는 그거예요. 푸반 한정으로 나왔던 메탈릭 버전인가? 네, 그거예요. 이렇게 모든 구성을 세트로 매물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해서 만 천엔, 대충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그 정도? 박스는 거기에 왔어요. 이제 이 푸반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 오마츠리 메탈릭 버전 요 박스에 다 담겨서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게도 좀 있고 크기도 크다 보니까 배송비가 좀 나오긴 했어요. 다 합치면 한 십사만 원? 어, 십사만 원이면 비싼 건 절대 아니에요. 정가로 따지면 어쨌든 훨씬 나가긴 할 거예요. 물론 이게 스티커 같은 게 살짝, 예, 끝에가 좀 뜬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 그냥 봤을 때 또 신경 쓰이지도 않을 정도라 제 생각엔 그냥 적당하게 산 것 같아요. 어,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최근에 메카뽕에 많이 취해 있어가지고 <laughs> 특히나 블랙 오니타이진이 좀 머릿속에 맴도는데, 이게 디럭스로 사기에는 가격도 가격이고 크기도 크기라, 특히나 오니타이진은 크게 나왔잖아 사이즈가. 그래서 미니프라로 좀 찾아봤는데 딱 이 매물이 있던 거지. 이런 매물을 놓칠 순 없다 해서 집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이게 지금 합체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이걸 다시 분리해서 각각 보여드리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요 합체되어 있는 돈 오니타이진 상태, 어, 그리고 뭐 토라도라곤진이나 뭐 이런 상태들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리했다가 합체하는 것도 일이라 너무 힘들어요, 그것까진. 자, 그래서 얘네를 하나하나 봅시다. 먼저 돈 오니타이진.
자, 돈 오니타이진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판매자분이 조금 도색을 했었던 것 같더라고. 살짝 그 까짐이 있긴 해요. 근데 저는 별로 그렇게까지 신경 쓰이진 않아서 어차피 이걸로도 또 오니타이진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요거 미니프라 돈 오니타이진으로 살짝 가볍게 포즈 한번 취해보자면, 내가 포즈 취하는 건 딱히 잘 하질 못해서 좀 애매하긴 한데, 제가 대충 포즈를 취해봤는데 그냥 이런 느낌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토라도라곤진. 토라도라곤진인데 어우 이것도 되게 괜찮더라고. 예, 토라도라곤진도 되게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뒷면은 이렇게. 얘도 한번 간단하게 포즈 취해볼게요. 얘는 좀 가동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오니타이진보단 좀 가동하기가 힘들어요. 예, 토라도라곤진은 뭐 디럭스보다는 좀 더 움직일 수 있지 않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구조상 포즈 취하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 다음 오미코시 피닉스. 어, 오미코시 피닉스는 사실 뭐 별거 없죠. 어, 그냥 이게 전부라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오미코시 피닉스 같은 경우는 날개 부분이 스티커로 되어 있는데 푸반 한정으로 나온 거는 맥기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요거부터 할게요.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 진짜 얘 박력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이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는 푸반 한정으로 나왔던 오마츠리 메탈릭 버전인가? 오미코시 피닉스의 날개도 맥기 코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옵션 파츠도 좀 이것저것 들어있어서 요 창 같은 경우도 좀 더 길게 확장된 거예요. 원래는 오미코시 피닉스에 달려있는 요 상태가 보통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얼굴에도 요 불꽃 이펙트 어, 이런 게 또 들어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부품들이 기존 오니타이진이나 토라도라곤진, 오미코시 피닉스보다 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걸로 알아요. 메탈릭 버전이잖아요, 이게. 뒷모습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판매자분이 조금 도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빨간 부분 메탈릭 있죠. 이거는 도색을 한 거라 하더라고요. 좀 자세히 보면 사실 좀 얼룩져 있는 느낌도 있는데 그냥 보면 괜찮아서 저는 딱히 신경 안 씁니다. 제가 디럭스는 없지만 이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가 확실히 미니프라 쪽이 더 비율 같은 게 괜찮게 나오지 않았나. 그리고 디럭스보다는 좀 더 가동 포즈 같은 것도 잡을 수 있겠죠? 뭐 그러하고요. 제가 젠카이자 쪽 미니프라를 또 구매했었잖아요, 예전에. 그거는 직접 조립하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이걸 산 이유도 또 하나가 있어요. 완성품이기 때문에 조립하는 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특히 스티커. 그래서 한번 제가 전력 젠카이오 있거든요. 그거는 저 뒤에 둬가지고 지금 좀 먼지가 <laughs> 많이 쌓인 상태긴 한데 그래도 비교해보려고 들고 와볼게요. 와, 어우, 지금 일단 먼지가 되게 <laughs> 많이 쌓여있긴 해요. 얘 진짜 크긴 하다. 덩치가 <laughs> 전력 젠카이오가 훨씬 커요. 그래가지고 돈브라더즈와 젠카이자의 최종 메카들 미니프라로 같이 나란히 세워봤습니다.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는 <laughs> 포즈 취하기에는 좀 겁나네요. 감이 안 잡혀서 네, 그냥 이대로 둘게요. 그리고 뭐 사실 옵션 파츠들 같은 거, 예를 들어 오니타이진 그 의자 있죠. 의자나 부채 같은 것도 다 들어있긴 한데 뭐 그것까지는 그냥 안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고, 자, 이제 다음. 사실 저는 얘를 제일 가지고 싶어 했어요. 블랙 오니타이진. 야, 진짜 블랙 오니타이진 멋있지 않나요? 역시 블랙 버전은 옳다. 전 특히나 이게 갖고 싶었어요. 어, 좀 이게 주 목적이기도 해. 그래서 블랙 오니타이진도 이렇게 간단하게 포즈를 잡아봤습니다. 돈 오니타이진이랑 살짝 반대되는 느낌으로 포즈를 취해봤어요. 자, 그렇다면 이 블랙 오니타이진 무라사메 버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끼우고, 오, 블랙 오니타이진 무라사메로 만들어 봤습니다. 진짜 이게 무라사메 버전도 되게 멋있어요. 취향에 따라 파츠를 바꿔 끼면 되지 않나. 그러합니다만 미니프라 블랙 오니타이진 무라사메는 디럭스에 없는 다른 모습을 재현 가능합니다. 미래의 무라사메 버전. 그래서 한번 미래 버전으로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파츠까지 들어있어서 예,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본편에도 나왔던 블랙 오니타이진 무라사메의 미래 버전이 재현 가능합니다. 금색으로 변화했죠. 무엇보다도 제가 이 블랙 오니타이진으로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블랙 오니타이진으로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 전에 블랙 골돈 오니타이진부터 해볼까? 이 상태를 무너뜨린 건 좀 <laughs> 나중에 힘들 것 같고 그냥 여기 있는 오미코시 피닉스로 일단 해볼게요. 일반 버전.
자, 이렇게 끼워주고. 오호, 일단.
자, 이렇게 블랙 골돈 오니타이진. 오, 나쁘지 않은데? 무라사메 버전으로도 해볼까? 이번에는 무라사메 버전 골돈 오니타이진. 야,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 한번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블랙 버전을 해볼까? 날개 빼고 뭐 팔 떼고 일단 이렇게 신발부터 먼저 <laughs> 신겨주고 팔까지 다 끼웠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언밸런스하다.
오. 자, 이렇게 블랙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완성했는데 너무 한쪽 팔에 치우쳐져 있는 그 언밸런스함 진짜 별로다. 그래서 이 언밸런스함을 잡아주기 위해 오미코시 피닉스까지 합체해서 블랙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름 진짜 기네. 음. 그리고 오미코시 피닉스까지 끼워주면, 자, 여러분 완성입니다. 블랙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 야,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은데요? 잘 어울려. 물론 여기엔 옵션 파츠가 따로 안 들어갔기 때문에 푸반으로 나온 메탈릭 버전이랑은 좀 차이가 있죠. 창의 길이라든가 머리에 불꽃 파츠라든가 그런 거에 차이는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두 대의 토라도라 오니타이진 키와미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둘 다 같이 세워두니까 박력 쩐다 진짜. 예, 진짜 만족감이 장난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프라 돈브라더즈 뭐랄까 메인 메카 세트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와, 진짜 괜찮은 매물을 발견해서 좀 충동적으로 산 감도 없잖아 있는데 되게 만족스러워요 진짜. <laughs> 아, 난 특히 블랙 버전 너무 좋아. 아, 요즘 메카 쪽에 너무 눈이 많이 가서 좀 큰일 나긴 했습니다만, 어, 그래도 최대한 좀 적당히 잘 봐가면서 구매를 해야죠. 결론은 뭐다? 되게 만족스러운 구매였다. <laughs> 자, 그래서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아디오스.